미국도 그나마 바이오 헬스케어가 조금 수익이 나는데 나머지 섹터들은 6월에 평균적으로 돈을 잃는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승률이 매우 저조한 20, 30%밖에 안 되는 그런 섹터들도 좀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 금융 이런 쪽 6월에 등기 안 좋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죠. 나 같으면 굳이 이런 섹터들에 6월에 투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자, 또 한 달이 지나서 6월 ETF 전략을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은 동적 자산 배분을 할 때 rebalancing을 언제 하는지 좋은지 그런 것도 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동적 자산 배분이라는 건 자산 배분을 워낙 하는 건데 여기 마켓 타이밍이 섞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잘 나간 자산의 비중을 높이고 그렇지 않은 자산을 줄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 모든 자산이 빌빌거리면은 현금으로 넘어간다, 뭐 이런 전략들입니다. 근데 디테일이 차이가 많기 때문에 전략이 수십 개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전략은 BAA 공격형 전략. 이게 최근 50년 동안에 가장 수익률이 높은 전략이긴 했는데 올해는 보시다시피 좀 죽을 쓰고 있습니다. 얘가 타이밍을 잘 못 맞추고 있어요. 5월에는 67% 현금, 33% 원자재였는데 원자재도 so so였고 현금도 그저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거의 내지 못했습니다. 근데 요즘 주식이 하도 강세기 때문에 6월에는 나스닥으로 갈아타라라고 이 전략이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 이건 내가 만든 전략이죠. 이 책에도 나옵니다. 네, 어쨌든 이 전략은 올해 잘 나가고 있고요. 내가 만들었잖아. 그리고 이제 5월과 동일하게 계속 그냥 미국 대형주 스파이를 들고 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 가장 잘 나가는 전략이죠. 11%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가속 듀얼 모멘텀은 이제 변형은 내가 만든 거고요. 가속은 딴 사람이 만든 건데, 그러니까 이 전략 같은 경우도 꽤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얘도 스파이, 미국 대형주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5월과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이 전략도 올해 상대적으로 수익이 양호했고, 그리고 5월에도 5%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자, 네 번째 전략, HAA 전략. 이것도 켈러씨가 만든 전략이죠. BAA 전략이 나왔는데 그게 좀 너무 어렵고 과추적화되어 있다라고 해가지고 켈러씨가 좀 더 단순화된 HAA 전략을 만들었는데 이 전략도 올해는 그다지 썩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5월에는 현금으로 도피하라고 했는데 또 이제 5월에 또 주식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수익을 못 냈습니다. 이게 수익을 못 냈고요. 6월에는 다시 이제 좀 뒷북 치는 면이 있기는 하지만 다시 주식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5월에 하도 주식이 강세였기 때문에 대부분 동적자산 배분 전략들이 현금에서 주식으로 갈아탄 경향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 또 4월에는 주식시장이 대단히 안 좋았기 때문에 또 악해가지고 팔아버렸는데 5월에 또 좋아졌네. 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주식으로 돌아오는 건데요. 미국 소형주, 선진국 주식, 미국 대형주, 이머징 주식 이렇게 투자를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 동적자산 배분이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이게 이제 장이 안 좋아가지고 팔면은 갑자기 또 돌아오고 또 사면은 다시 또 떨어지고 이렇게 횡보가 좀 있을 때, 그것도 이제 한두 달 간격으로 지그재그식 횡보가 있을 때 동적자산 배분들이 가장 약합니다.
근데 하필 4월에는 크게 빠졌는데 5월에는 또 크게 올라갔거든요. 이럴 때는 동적자산 배분이 아무래도 좀 안 좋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메타 전략, 한마디로 Allocate Smartly라는 7, 80개 정도의 동적자산 배분 전략을 팔로잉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자체적으로 최근에 잘 나가는 10개 전략을 엄선해가지고 이제 걔네들이 어디에 투자를 하나라고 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금융시장의 바로미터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요즘 금융시장에 돈이 어디로 몰려가는가, 어디가 핫한가 이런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5월까지만 해도 현금 비중이 40%였는데 그게 지금 4.6%로 확 줄어버렸고요. 네, 그리고 그 대신에 이제 미국 주식 비중이 당연히 높아졌죠. 미국 대형주, 나스닥 둘 다 높아졌고, 원자재 비중은 원자재가 5월에 좀 부진했기 때문에 21%에서 16% 조금 줄었고, 네, 그리고 이제 선진국 주식, 일본 주식이 이제 아무래도 비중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금 비중은 또 조금 늘어났습니다. 금도 뭐 올해 대단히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딱 보면은 확실히 동적자산 배분 전략들이 이제 주식 쪽으로 많이 넘어갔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잘 나가잖아요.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 이거는 듀얼 모멘텀 논문에 나오는 이제 그 하나의 또 일부 전략인데요. 안토나치 씨가 만든 전략입니다. 이거는 5월과 똑같이 미국 대형주, 하이 yield, 모기지 리츠, 금에 투자를 하라고 하고 있고, 뭐 얘도 뭐 5월에 그럭저럭 수익이 났습니다. 뭐 왜냐면은 5월에는 주식만 잘 나간 게 아니라 채권 쪽 금도 잘 나갔거든요. 원자재만 조금 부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전략, RAA 전략. 이것도 켈러 씨가 만들었는데 이 전략은 all weather 전략에 조금 마켓 타이밍 붙인 건데 이거는 만들어진 게 한 3년 됐는데 3년 전부터 계속 죽을 쓰고 있다는 게 굉장히 어메이징 하더라고요. 올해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거 없애버려야겠어. 아마 그래 7월부터 딴 전략 써야 될 것 같다. 이 전략 너무 별로야. 보니까 너무 별로예요. 얘도 5월에 100% 현금. 그래서 돈을 하나도 못 벌었고요, 5월에. 그래서 지금 뒷북 쳐가지고 다시 주식하라, 뭐 금하라, 채권하라 뭐 이러고 있는데 6월에 만약에 주식이 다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전략은 한마디로 5월에 못 벌고 6월에 얻어 터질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LAA 전략. 요거는 영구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한 전략인데 저 RAA보다 좀 거래가 좀 덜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사고 파는 게 별로 없었고, 그 사고 파는 게 없었다는 거는 2024년에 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나스닥이랑 그 미국 대형 가치주랑 그 금이랑 미국 중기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올해 그래도 7% 정도 수익이 났고요. 얘가 한마디로 별로 안 움직이는 전략이기 때문에 지그재그를 안 하고 그냥 우직하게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특히 미국 주식으로 돈을 꽤 많이 벌었습니다. 아홉 번째 전략, GTAA 전략, 거의 최초의 동적자산 배분 전략인데요. 이 전략도 뭐 평균적으로 수익이 대단히 높진 않은데 그 대신에 MDD도 굉장히 낮은 방어력이 뛰어난 전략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심지어 얘도 5월에 현금 40%였는데 현금 비중이 사라졌고 이제 그 대신에 선진국 주식, 뭐 미국 대형주, 미국 중기채, 리츠, 원자재 다 해도 된다. 그래서 리스크 위험 자산을 올인하고 이제 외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았으니까 그렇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권 동적자산 배분.
얘도 채권이 사실 올해 초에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별로였는데 그래도 5월에 조금 만회해가지고 마이너스 1.9%로 좀 이제 손실을 축소한 상태입니다. 계속 좀 이제 그 위험도가 제일 높은 개도국 채권, 미국 하이 일드, 미국 회사채 투자를 하라고 하고 있고요. 최근에 얘네들이 미국 국채보다 수익률이 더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동적자산 배분 파트를 보면은 5개월 동안에 평균 2% 정도 벌어가지고 별로 잘한 건 아니죠. 단 all weather보다는 좀 더 낮고 영국 포트폴리오보다 좀 더 떨어진다. 근데 그냥 단순하게 60% 미국 주식, 40% 미국 채권하는 6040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어쨌든 모든 전략이 수익이 낮긴 났어요. 왜냐면 5월에 주식, 채권, 금 다 좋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건 것 같아요. 동적자산 배분은 무조건 여러 전략에 분산 투자를 하거라. 22년에 동적자산 배분이 수익이 좀 더 높았고 23년에 정적자산 배분이 이겼고 24년에는 누가 이길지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은 정적자산 배분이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고요. 1월부터 5월까지 보면은 변형 듀얼 모멘텀 내가 만든 전략이 지금까지 최고였습니다. 워워워. 그 다음에 그 LA 전략이 괜찮았고 주로 그 듀얼 모멘텀 가족이 좀 강했네요. 그렇죠? 종합과 가속 이런 친구들이 다 괜찮았습니다. 아무래도 24년에는 좀 이제 빨리빨리 지그재그형으로 움직이는 그 전략들이 좀 죽을 많이 쓰고 있고요. 좀 더 진득하게 자산을 보유하는 전략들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1월부터 5월까지 꾸준히 주식 뭐 이런 게 많이 올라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지그재그하고 하는 전략들이 좀 더 빨리 하락장에서 도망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진득하게 보유하고 좀 더 오래 보유하는 전략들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전략에 분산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또 중요한 토픽, 동적 자산 배분 rebalancing을 언제 하는 것이 좋은가? 이것도 중요하죠. 우린 통상적으로 월말에 동적 자산 배분을 rebalancing을 합니다. 1970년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그 이제 월말 또는 월초에 rebalancing 할 경우에 평균 수익률이 뭐 예를 들면 0.2에서 0.5% 더 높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이제 반대로 월 중에 하면은 평균으로 수익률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얘랑 얘 차이가 거의 뭐 1% 정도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최근 3년에는 좀 역전이 되었습니다. 이제 보시면요, 오히려 월 초와 월말에 rebalancing 하는 것이 수익률이 저조했고요. 좀 뜬금없이 이런데 월 중에 하는 rebalancing이 수익이 좀 더 많이 났고 여기서 여기 차이가 한 그래도 1에서 2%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월말 월초 rebalancing이 별로 좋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 1년 동안에 더 두드러진 게 최근 1년에는 월말 rebalancing, 월초 rebalancing 하는 것이 수익이 더 안 좋았다라고 합니다. 이제 오히려 무슨 뭐 되게 뜬금없이 무슨 1월 10일, 2월 10일 이런 때 rebalancing 하는 게 상대적으로 수익이 더 높았다라고 하고요. 물론 이거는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최근에 월말 월초 rebalancing 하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져 가지고 그것 때문에 수익률이 저조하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건 아직 알 수가 없고요. 데이터가 3년이기 때문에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사한 사람들이 Allocate Smartly인데 거기서 조언하는 거는 자, 최선의 방법은 rebalancing 날짜도 분산을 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네가 제2 전략을 쓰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한 전략은 월말에 하고 rebalancing을 하고, 두 번째 전략은 뭐 예를 들면은 그 10일에 하고, 세 번째 전략은 이제 월 20일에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고요. 또는 이제 더 부지런하면은 세 개의 전략을 이제 한 달에 두 번, 세 번 rebalancing 해가지고 들어가는 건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5월 30일에 한 번 rebalancing, 6월 10일에 한 번 rebalancing, 6월 20일에 한 번 rebalancing. 근데 그건 진짜 부지런해야겠죠. 이거는 제가 보기엔 자동 매매 없이는 안 됩니다. 저희 퀀터스가 만들어 놓겠습니다. 동적자산 배분을 쪼개가지고 rebalancing 하는 거, 이런 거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섹터 같은 경우는 한국은 6월에 잘 나가는 섹터가 별로 없기는 한데, 근데 그나마 좀 잘 나가는 게 헬스케어 쪽이고 2차 전지 쪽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나머지 산업들은 6월이 원래 보통 별로 좋은 달이 아니기 때문에 그다지 좋은 섹터들이 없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도 승률이 46%, 그러니까 한 최근 10년 동안에 한 5번 정도 이제 올랐고 5번 정도 떨어졌는데, 근데 그 5번 올랐을 때 좀 많이 오른 것 같네요. 그러니까 평균 수익이 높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헬스케어도 뭐 그렇게 6월에 대단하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미국도 그나마 바이오 헬스케어가 조금 수익이 나는데 나머지 섹터들은 6월에 평균적으로 돈을 잃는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승률이 매우 저조한 20, 30%밖에 안 되는 그런 섹터들도 좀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 금융 이런 쪽 6월에 등기 안 좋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죠. 나 같으면 굳이 이런 섹터들에 6월에 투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요걸로 이제 마무리하고 또 다음 달에 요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RAA 전략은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네요. 딴 걸로 좀 끼워서 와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